에베소서 오 장 일 절로 이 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이 자리 가운데 달려나와서 예배하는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큰 은혜와 또 축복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에베소서 오 장 일 절로 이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 안으로 부름받은 자, 그리스도 안으로 부름받은 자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을 때 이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삶으로 살아나가는 귀한 믿음의 용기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교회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여서 신앙생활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녀노소 지위를 막론하고 여러 명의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이 여러 사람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이 공동체에 예수님을 머리로 하는 그 교회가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지금 우리가 믿음 생활하고 있는 이 여의도 순복음 분당교회도 이와 같은 교회이자 이와 같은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을 머리로 하고 또 예수님의 은혜로 세워진 교회이고 또 앞으로 이것을 지키려고 발버둥 쳐야 하는 교회가 바로 여러분들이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이 여의도 순복음 분당 교회들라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을 머리로 하고 또한 우리가 은혜로 살아가는 이 교회 공동체 가운데 오늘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에베소서 오 장, 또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에베소서 사 장은요, 바로 우리가 몸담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성도들의 삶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이 오 장 말씀을 들을 때요, 그냥 단순히 은혜 받는 것을 떠나서 은혜 받는 것을 뛰어넘어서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마음 가운데 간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내가 예수님을 믿고, 어떻게 내가 교회를 섬기고, 어떻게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주님의 은혜를 내 삶 가운데 살아내느냐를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여러분들은 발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에베소서는 옥중서신입니다. 여러분, 옥중서신은 어떤 거예요? 바울이 열심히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잡혀가게 되어지죠.
그랬을 때에 사랑하는 에베소 교회에 대한 마음과 예수님을 진정으로 대하는, 대하면서 쓴 편지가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에베소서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베소서에는 이 바울의, 바울이 이야기하는 교회와 예수님을 머리로 하는 진정한 교회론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특별히 이 에베소서는 일 장부터 육 장까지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이 명확하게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교회란 무엇일까? 그리고 또 어떤 거냐면 그리스도 밖에서 살아가던 죄인된 인간을 예수님께서 친구로 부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불러주셔서 자녀가 되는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일 장부터 삼 장까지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포함되어져 있는 이 사 장, 오 장, 육 장은 어떤 이야기가 담겨져 있어야 되겠습니까? 그것은요, 바로 예수님께서 세상 밖에서 살고 있었던 사람들을 구원하는 은혜를 베푸셨다면 사 장, 오 장, 육 장에는 구원받은 사람들, 특별히 교회로 불러주시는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말씀에 보면요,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로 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이 말씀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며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바로 겸손해야 되고 온유해야 되고 오래 참아야 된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잘 한번 어제 말씀에서도 들으셨지만 우리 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겸손해야 되고 온유해야 되고 오래 참아야 되는 그 성령의 열매들을 여러분들 잘 열매 맺고 살고 계십니까? 쉽지 않은 거지요. 우리의 본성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본성은요, 겸손하기보다는 조금 높아진 마음이 있는 것이고, 우리의 본성은 온유하기보다는 조금 드러내기를 원하기, 원할 때가 있고요, 오래 참기보다는 무엇인가 작은 문제와 작은 어려움 가운데 요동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본성이자 우리의 성품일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왜 에베소서 사 장 말씀에 이와 같은 우리가 지키기 어려운 일들을 왜 이렇게 강조하면서 이야기할까요? 어떻게 하면 그와 같은 우리가 지키기 어려운 그 일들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라고 이야기합니까? 바로 성령께서 함께 하실 때에 나는 할 수 없지만 성령께서 하는 그 열매로 오늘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본성은요, 자꾸 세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우리의 본성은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습성과 나의 성격대로 행하고자 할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그러나 바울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내 안에 있는 성령께서 내 입술을 주관하여 주셔서 내 말을 인도하시는 것과 같이 오늘 우리의 성품 또한 우리의 삶 또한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있다라는 것을 믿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 가운데 여러분들이 나온 것 아닙니까? 힘들고 피곤하고 지친 마음과 몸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이렇게 새벽에 일어나서 우리의 본성을 깨뜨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삶을 내어 맡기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삶, 그것이 바로 이 자리 가운데 앉아서 예배 드리고 계시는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 달라져야 하는 것이 있다면 내 본성은, 내 성품은 이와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인도하시는 성령께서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할 수 있는 은혜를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 부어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삶 가운데 붙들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관점으로 오늘 말씀인 이 오 장 또한 바라봐야 합니다. 여러분, 오 장 말씀에 보면요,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 장 일 절 말씀인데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을 읽다 보면은 그러므로, 이러므로 하는 이 접속사가 나옵니다. 그러면 반드시 이, 이 절이 나와 있는 전 절을 읽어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일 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어떤 말씀을 읽어야 됩니까? 바로 그 전 절인 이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말씀을 우리는 잘 읽어봐야 되는데요. 삼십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말은 어떤 겁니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특별히 이 자리 가운데 앉아있는 우리와 같이 성도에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더라는 겁니다. 덕목이더라는 거예요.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친절하대요. 서로 친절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많은 성도들이요, 때로는 오해할 때가 있어요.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에게 사람들이 특정 인물들이 친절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목사님이니까 친절해야지요. 장로님이니까, 권사님이니까, 지역장님이니까 친절해야지요. 새신자실인데 왜 이렇게 안 친절합니까? 봉사하시는 분들이 왜 이렇게 안 웃으세요? 라고 하는 말들을 우리는 종종 들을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이 맞는 말일까요?
맞는 말일까요? 만약에 우리 교회에 이 말이 통용되고 있다면 우리 교회는 굉장히 불행한 교회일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권사이고 내가 장로이고 내가 목사이고 내가 재직이기 때문에 친절해야 된다라는 것이 통용되는 교회는요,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바울은 권면할 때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서로 친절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는요, 서로 친절해야 되는 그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누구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 돈 드는 겁니까? 아니죠. 힘든 겁니까? 아닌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친절은요, 서로에게 베푸는 친절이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에 또 뭐라고 말합니까? 서로 불쌍히 여겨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죄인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은혜로 의인이 되는 공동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누구를 정죄할 수 없는 것이고 내가 누구를 핍박하며 왜 그렇게 믿음 생활 하냐고 말할 수 없는 것이 바로 교회인 겁니다. 그 누군가 누가 되어야 되는 겁니까? 서로가 되어줘야 하는 겁니다. 또 뭐라고 말합니까? 삼십이 절 끝절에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서로 용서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용서하되 어떻게 용서하래요? 서로 용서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용서도요, 서로 하는 거예요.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면, 특별히 가정 안에 이 자녀가 부모님한테 삐지는 일이 벌어지지요. 그러면 가정 안에서는요, 문제가 일어나면 그냥 말 안 하면 됩니다. 말 안 하고 며칠 버티면 돼요. 그런데 교회 안에서 문제가 생기면 이것은 좀 달라집니다. 어떻게 됩니까? 말 안 하고 버티면 안 돼요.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꼭 반드시 패가 나누어지고 당이 나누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교회는 어떻게 됩니까? 깨어지게 되어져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들이 있죠. 저 사람이 먼저 <laughs> 나한테 사과하면 나도 용사과할게 라는 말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들이 교회 안에서 통용될 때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만한 말처럼 무능한 말이 없는 거예요. 저 사람이 나를 나에게 먼저 사과하면 나도 사과할 거야 라고 하는 말은 잘못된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살아갈 때에 오늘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 있다면, 내가 먼저 불쌍히 여기고 내가 먼저 용서하고 내가 먼저 친절해야 될 때에 교회 공동체가 세워지는 것을 오늘 우리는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왜 서로 용서하고 왜 서로 불쌍히 여기고 왜 서로 친절하라고 말씀합니까? 바로 믿음 안에서 이 교회가 든든하게 서게 위함을 오늘 우리는 말씀 가운데서 깨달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 여러분 모르십니까? 잘 알지요? 그런데 왜 안 될까요? 바로 뒤에 말씀을 우리는 잊으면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삼십이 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함 같이 하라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받은 것처럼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모두는요, 세상 가운데서 죄인, 죄의 종노릇 하면서 살다가 예수님의 그 부르심을 받고 그리스도 안이라는 그 축복을 누리는 사람들 아닙니까? 여러분, 나는요, 내가 얼마나 악한 사람이라는 것을 옆 사람은 몰라도요, 나는 알아요. 얼마나 죄 많은 것을 옆 사람은 몰라도 나는 알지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죄도 많고 흠도 많고 탈도 많은 우리를요, 그리스도 안으로 불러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우리는 모두 받은 사람이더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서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친절을 베풀기 싫어도 친절을 베풀 수 있는 것이고, 나도 불쌍함을 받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옆에 있는 사람 또한 불쌍함을, 긍휼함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갈 때에 그것이 가능한 겁니다. 미운 자식도 그리스도 안에선 용서가 되어지고, 미운 내 교구 식구들도요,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가 되어지는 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백 번, 백 번 하면 백 번 넘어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백 번 넘어질지라도 백한 번째 일어나는 것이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 뭐라고 말하는 겁니까? 바로 일 절이더라는 거예요. 우리 한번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합독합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일 절 말씀에 보면 두 가지를 우리에게 요청합니다. 먼저 무엇을 말합니까? 사랑을 받는 자녀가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바로 사랑을 먼저 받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는 사람이 옆 사람들에게 사랑을 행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없는 거죠. 맛있는 것을 먹어본 사람이 맛있는 것을 추천할 수 있는 것처럼 사랑을 받아본 사람이 옆 사람에게 사랑을 흘려줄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사랑인데, 특별히 오늘 우리가 갖고 있는 사랑은요, 사람의 사랑도 아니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님의 사랑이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가치 있는 사람을 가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점수 매기듯이 그렇게 사랑을 이야기하지요. 그러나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의 사랑은 어떤 겁니까? 받을 가치가 없는데, 받을 가치가 없는데 가치가 있다라고 부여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우리가 받고 있는 사랑이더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사랑을 받았다면 다음으로는 뭘 해야 됩니까? 일 절 끝절에 나와 있는 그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바로 되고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사랑을 받았다면 이제 내 가치가, 내 존재가 달라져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을 따라가는 일은요, 가만히 있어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을 키워보면 잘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자녀를 키우면요, 어렸을 때는 굉장히 이쁜 말만 합니다. 어쩌면 이렇게 이쁜 말만 하는지. 그런데요, 나이가 조금 조금씩 먹게 되면요, 가르쳐주지 않아도 미운 말을 어떻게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본성이 바로 그건 거예요. 옳지 못하고 부정적인 것에 우리는요, 우리 마음이 쏠려지는 것이 우리의 본성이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을 본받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은 어떤 겁니까? 바로 그 본성을 이기고 부단하게 노력하며 살아가는 그 모습, 그래서 나의 존재가 예수의 이름으로 바뀌어지는 것을 오늘 우리는 해야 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행해야 되는 것이 한 가지가 또 있어요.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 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이 절 말씀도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여기까지만 읽을게요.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행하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을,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고 내 존재가 달라지게 되어지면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 한 가지가 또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그 사랑을 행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행하는 삶이 필요합니다. 사랑받지 못해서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인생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아 존재가 변화되어졌다면 이제 남은 것은요, 그 받은 사랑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그 은혜의 모습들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절 끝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주시는데 누구를 예를 드는 겁니까? 그는 이라고 말하는 겁니까? 그는은 누구예요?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희생하면서 행했던 그 일들을, 그 받았던 그 사랑을 너희들이 행할 때에 그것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세 가지를 이야기했어요. 첫 번째는 뭡니까? 사랑받는 자가 되는 거예요. 사랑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사랑을 받았다면 뭐가 되어야 되는 겁니까? 존재가 바뀌어져야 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뭡니까? 바로 그 받은 은혜를 행할 수 있는 믿음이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저는 간절히 부탁드린 것은 이 세 가지의 축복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이 세 가지를 받은 사람이 또 해야 되는 것이 있어요. 뭘까요? 여러분, 이 세 가지를 누리는 사람이 뭔가 참 큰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렇다면 그 이 은혜를 받고 누리고 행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모습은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죠. 어떤 것이 있을까요? 뭔가 하나님이요, 큰 것을 요구하는 것 같아요. 큰 것을 우리에게 부탁할 것 같지만 오늘 이 세 가지를 누리는 사람에게 하나님은요, 지극히 작은 것을 요청합니다. 그것이 뭔 줄 아십니까? 바로 삼 절과 사 절인데요. 삼 절 말씀이 이렇게 말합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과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아멘. 무엇이라고 말하는 겁니까? 음행과 더러운 것과 탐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는요, 모두 성적인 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왜 은혜를 받고, 왜 우리의 존재가 변화지고, 왜 우리가 행해야 되는데, 왜 우리가 이와 같은 성적인 문제에서 넘어지지 말아야 될까요? 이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해 보면요, 보편적으로 성도들에게 적용해 본다면 이것은 가정을 지키라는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때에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을 엄청나게 큰 것으로 생각합니다. 내가 목숨을 걸고 선교를 해야 되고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만 생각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은혜 받은 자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바로 무너져가는 내 가정을 열심히 세워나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빠는 아빠답게, 엄마는 엄마답게, 자녀는 자녀답게 충실히 맡겨놓은 일들을 감당해야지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 장만 넘겨보면 에베소서 육 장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자녀들아, 아비들아 라고 하는 그 말이 나오는 것이 오늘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그 삶의 모습이더라는 겁니다. 사 절 말씀에는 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언어 생활의 회복을 의미하는 겁니다.
누추하고 어리석고 희롱하는 말로 남을 깎아내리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는 말로 남을 세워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삼 절과 사 절은요, 어디서 배우는 줄 아십니까? 유치원에서 배우는 거예요. 네. 유치원에서 배우는 겁니다. 그런데 왜 바울이 이렇게 누구나도 잘 알고 있는 말들을 왜 이 말씀 가운데 녹아, 녹이면서 이야기할까요? 교회 안에서 그것이 무너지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교회 안에서 알긴 알되 행하지 않고 알긴 알되 간과하고 있는 문제가 바로 가정과 언어 습관 때문이라는 겁니다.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앉아있는 여러분들은 이 두 가지가 세워져 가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이라면 오늘 우리가 해야 되는 것 또한 이것일 줄 믿습니다. 말씀을 좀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 모두는요, 그리스도 안으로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그리스도 안으로 부름받은 자들이 행해야 되는 것은 무엇인가 크고 감사한 일들로 내 삶을 채워가는 것도 있겠지만 지극히 사소한 것에 오늘 우리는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내주신 가장 기본적인 가정을 지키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입술의 고백을 주시는 그 입술을 또한 거룩하게 지키십시오. 그렇다면 이 두 가지를 통하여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는 다른 어떤 것보다도 내 가정을 위해서, 또 내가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내뱉어지는 내 입술의 고백에 신경 쓰면서 살아가십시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 두 가지의 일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에게 더 큰 은혜를, 더 큰 사명을 맡겨주실 줄 믿습니다. 그와 같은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 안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리스도 안으로 부름받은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큰 것보다도 지극히 작은 것이지만 내 가정을 지키고 내 입술을 지킬 수 있는 은혜를 우리 삶 가운데 부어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든든히 세워져가는 우리의 신앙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모일 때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또한 우리 여의도순복음교회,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입술의 고백에 힘을 더하여 주시고 믿는 믿음 안에서 든든하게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무엇보다도 귀한 황선욱 담임 목사님, 또한 미국 성회 가운데 나가 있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 안전케 지켜주시고, 또한 그 받은 귀한 사명들 가지고 달려나왔을 때에 귀한 교회의 은혜가 끼쳐질 수 있도록 하나님 귀한 담임 목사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들 있습니까? 하나님 내어 맡길 때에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예배 가운데 거저 나오지 않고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까? 또한 예물 드려지는 귀한 그 손길 위에 하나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그 이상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고 날마다 감사한 삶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시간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또 특별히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지금 다니엘 기도회가 계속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오셔서 은혜 받으시고 가정 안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주여 세 번 간절히 부르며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